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갈기갈기 찢어져 진정한 힘이 나오지.
아, 아! 럭스 스킬 못 찍었냐? 아, 이 타고 갈라 했는데 생각보다 멀리 가가지고 제가 다리우스만 개망했는데?
고통으로 살아있음을 느낀다.
그냥 평타는 딱히 맞아도 상관없어서. 저 위병 평타가 좀 해봐, 그치?
의지가 흔들리고 있...
와드 한 개만. 오, 나이스 다리우스!
퍼스트 블러드.
아니, 형님! 아니, 이 찍으셨는데 이랩, 선이랩 잡고 패신 거예요, 설마? 개멋지시네. 내가 밀 걸 알고 안 갔구나.
내가 두렵다고?
내가 당겼으면은 괜찮긴 한데. 아, 아, 이게! 아, 이게 안 맞네. 잡는 건데, 저거 역으로. 아, 아쉽다.
아무래도 형벌이 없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맛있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
싸움 가장 강한
맛있다! 그브 일단 위쪽은 맞아. 아지르가 깝싸는 거 보니까. 까비? 아! 아.
학살 중입니다.
까비요.
제압되었습니다.
화염
아, 가셨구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보지, 까비. 아쉽다. 아, 이런 bottom 뛸 거 그랬나, 그냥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았다! 아니, 자크 왜 살아있어, 이거?
더블
자크 든든한데, 그냥? <laughs> 아니, 여기서 뭐 하냐고. 아니, 뭐 하는데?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아, 뭐, 라인 클리어 각이라도 보고 있던 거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오나? 얼마나인데?
분노가 차오른다.
안 오나? 이거 비웨이브라 되게 먹을만 했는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네?
이 혼돈의 불씨로 제가 흩날리게 될 것이다.
뭐 안 올 것 같은데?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프리 씨.
제압되었습니다.
풀 썼는데 그게 됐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극기 맞아버렸네.
숨을 수 있을 것 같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리가 좀 말랑한데? 마블링이 꽉 찬 소고기인가봐.
내 검, 우주의
아!
분노를 끌어모아 이것이 반란이다.
오, 무빙 좋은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당겨주시나요? 어? 어? <laughs> 뭐야, 어떻게 가는 거야, 저거? 아. 오우, 야, 제이스 Q까지 맞았으면 나 죽을 만도 했겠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알리스타 여기서 뭐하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알리스타 잡았네. 오케이.
전사
좋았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네 안에 불신이 들끓고 있군. 우주의 혼돈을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까비! 그래도 플래시 뺐다. 좀 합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질서의 길을 걸으리. 의지가 흔들리고 있군.
아우, 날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야! 마무리를 안 시켜서 당황했네네.
예측. 싸워! 혼돈이 널 삼키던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맛있고요. 아, 근데 블루까지 뺏어 먹었으면 더 맛있긴 했는데.
모든 검은 주인이 있는 법.
오! <clears throat> 플래시 빠졌고.
무질서 앞에선 모두 공평하지.
오, 한 대 깝이다. 야! Nice! <laughs>
Double kill.
Nice double kill.
Triple kill.
Triple kill 좋고.
전장의 지배자.
황제, 난 변화의 바람이다.
어시 맛있고. <clears throat> 게임 그냥 터졌는데?
변화의 바람! 분노를 끌어모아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좋았다. 앨리스 잘 보는데? 고치각을? 아, 깝이다. 이거 내가 씨에스를 못 죽여가지고.
진실을 붙잡고 용없
<clears throat> 집이나 갑시다. 아, 나 좀 걸리는데. 아, 까비.
우주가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어? 저게?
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게 안 맞네? 근데 유미 정도는 <clears throat> 괜찮긴 해, 살려놔도. 어! 어? 어! 씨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건 좀 치감도 필요하고 해가지고.
적을 처치. 더블 킬.
<clears throat>
전설의
역시 리신의 당부의 야스오궁은 이제 못 막거든.
파괴했습니다.
진짜 너무 복불복이다, 게임이. 이기거나 지거나. 이길 때는 그냥 진짜 화끈하게 이기고 질 때는 진짜 화끈하게 진다니까. 이게 지금 롤 게임이 좀 이상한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 이게 맞네.
마력 집결관이 날 시험하려 들었을 때가 기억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공격, 선후퇴, 정비, 시.
나이스!
해제 수면 잠깐 빌리는 거야. 너도 안 가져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그게 대체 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조금 해봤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
리신은 패놨으니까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?
진실을 본 자는 다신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어. 공정하게 싸우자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생 만나지도 못할 왕을 우리 모두를 매달지 못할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단수를 받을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주인도 종도 없는 세상을 보여주겠다.
전장의 지배자.
아, 서렌이네? 뭐 이렇게 빨리 서렌 나와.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게임 너무 터졌나? 좋았다.